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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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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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. 오늘의 아이템은 뭘까요? 수박에! 03번이라 하면 람부탄이로군. 람부탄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뼈에 아주 좋다고 하더군. 그리고 이 람부탄은 미인들에게는 피부를 개선시켜주는, 주름을 펴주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하더군. 람부탄의 또 다른 효과는 골다공증을 예방시켜준다고 하더군. 람부탄은 우리나라의 홍삼과 같아서 기력을 회복시켜준다고 하더군. 람부탄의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람부탄은 당뇨가 있는 사람한테는 안 좋다고 하더군. 그래서 당뇨 있는 사람들은 먹지 마세요. 그래서 나 같은 뼈다귀는 기력이 맨날 약하기 때문에 람부탄을 먹으면 기력이 세지고 이 기력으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고 하더군. 이야! 덤벼! 람부탄아 람부탄아, 우리 모든 뼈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길 바란다. 오늘의 한마디. 여행 갔을 때 부탄가스가 없을 때는 람부탄으로 대체하세요. 여러분도 한번 람부탄 한번 먹어보세요.